네, 먼저 이 자리에서 간증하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풍요로운 삶, 풍요로운 빛을 수료하고 간증하게 되었을 때 사실 제일 먼저 떠오르는 생각은 내가 간증을 할 만한 사람인가, 그리고 간증할 거리가 있는가, 이런 생각이었습니다. 그래도 하게 되었으니 3개월간의 성경 공부 기간을 찬찬히 돌이켜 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제가 생각보다 너무 많은 은혜를 받고 있었다는 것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그 은혜의 내용은 이러합니다. 우선 풍요로운 삶, 빛, 시간이 있었다는 것 자체에 감사가 되었습니다. 세계적인 기업체나 각 영역의 지도층들은 우리가 상상하기 어려운 금액과 시간을 투자하여 현재도 인문학을 배우고 있습니다. 시간이 없는 그들은 많은 돈을 들여 이미 동서양 사상에 정통한 학자들을 모셔와서 그들의 생각과 관점 자체를 바꾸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생각과 관점이 바뀌게 되면 세상을 다르게 보고 세상을 다르게 보면 많이 앞서 나갈 수 있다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때 하지만 바울은 인문학을 마치 배설물처럼 여겼습니다. 바울은 성경의 어떤 내용을 제대로 알고 어떤 믿음이 있어서 대체 그렇게 확고한 생각을 하였을까 하는 의문이 계속 들었습니다. 그러한 때에 성경 공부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믿을 수 있는 우리 목사님이 직접 성경과 신앙생활에 대하여 전반적으로 설명해 주시니 저에게 너무 감사하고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돈 100만 원을 들여서도 이렇게 개인적으로 목사님께 성경 공부를 받기 힘들 텐데 강의비도 받지 않으시고 거저 가르쳐 주신다니 세상적인 표현을 빌리자면 횡재였습니다. 또한 가르쳐 주시는 내용 자체가 불완전한 인간의 지식이 아닌 성경에 관한 것이니 더할 나위가 없었습니다. 두 번째로 은혜 받았다고 생각한 것은 풍요로운 빛, 풍요로운 삶, 그 두 가지 교재 자체가 너무 좋았습니다. 풍요로운 빛에서는 성경에 관하여 정리가 되어 있었는데 성경이 진리인 이유, 성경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 성서 66권의 내용과 각 성경의 특징과 연관성, 역사, 그리고 흐름 등을 배워서 성경을 보는 시야를 새롭게 하는 세상 어디서도 배우기 힘든 내용들이었습니다.
나머지 한 교재인 풍요로운 삶에서는 모두가 안다고 생각하지만 정작 하려고 하면 헷갈리는 신앙생활에 대하여 다루었습니다. 거듭남, 제대로 회개하는 법, 믿음 생활, 순종은 어떻게 할 것인가, 성령 충만이란 어떤 것인가, 성경은 어떻게 읽어야 하는가, 기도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등 잘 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제대로 몰랐던 것들에 대해 성경 말씀을 통해 정확히 받아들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무언가를 하고 싶다면 먼저 제대로 알고 시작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볼 때 신앙생활에 대해 말씀으로 정리하는 시간은 그 어느 시간과도 비교할 수 없는 귀중한 시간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나누고 싶은 은혜는 공동체에 대한 감사함이었습니다. 험난하고 악해져만 가는 세상이지만 주님을 알기 원하고 더욱 사랑하기 원하는 같은 반 집사님들을 보며 주님 안의 형제, 자매라는 말이 새롭게 와닿게 되었습니다. 결국 인생은 혼자야 라고 늘 가슴속 깊이 가지고 있던 제가 3개월의 짧은 시간 동안 함께하는 것을 즐겨하는 것을 보고 제 스스로 많이 놀랐습니다. 옆에 있어 주심으로 감사합니다 라는 말이 저절로 떠올랐습니다. 여전히 저는 날마다 죄를 짓고 하루에도 몇 번씩 하나님을 잊은 상태로 살아갑니다. 하지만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충정교회 안에서 말씀에 의지한다면 제가 보기에 정말 답이 없는 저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칠 날이 올 것이라 굳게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참 오랫동안 끊임없이 붙잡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싶습니다.